자, 다정한 남자입니다. 오늘 영상에 출연을 하기 위해서 이제 저희 고객분이 나방을 한 마리 잡아주셨는데요. 제가 강원도 채집 다녀온 지 얼마 안 돼서 이 아이를 받아오니까요, 좀 신박한 느낌이네요. 자, 저희가 이제 군대 가면요, 거기서 보이는 나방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. 첫 번째로 배틀크루저. 이제 애기들이 있어서 말을 아껴야겠다. 자, 대표적으로 몇 가지가 있는데요. 첫 번째로다가 이제 왕물결 밤나방. 얘 같은 경우에는 군대에서는 개새끼라고 불러요. 엄청 커가지고 어, 저 개새끼 뭐야 이러고 부르고요. 두 번째로다가 이 옥색 긴꼬리 산누에 나방. 첫 번째로다가 이 아이를 부르는 이름이 바로 이제 팅커벨이라고 부르죠. 그리고 두 번째로다가 이제 쉬프 새끼, 이제 <laughs> 양, 새끼 양이죠. 네, 휘새끼라고 부르는데 이 친구도 이제 등장을 하게 되면 사람들이 깜짝깜짝 놀라요. 산에서 진짜 말도 안 되게 큰 게 날아오니까 사람들이 이게 뭐야, 한국에 이런 게 사나 싶을 정도로 깜짝 놀랐는데요. 바로 그게 이 옥색 긴꼬리 산누에 나방입니다. 주로 이제 고산지대에 서식하는 이 산누에 나방은요, 참나무를 기주나무로 해서 이제 애벌레 땐 참나무를 퍼먹다가 성충이 되면 날아다니는데요. 자, 이게 생김새가 워낙에 좀 비주얼적으로도 압도적이다 보니까 보는 사람들이 깜짝깜짝 놀래요. 자, 이 아이는 수컷이네요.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? 더듬이 보고 알아요.
더듬이?
자, 이 앞에 있는 까만 거, 저게 바로 눈이에요. 나방들은 비주얼적으로다가 좀 나비보단 징그러운 편이에요. 이 몸도 땡땡하고 좀 더 징그럽게 생긴 편이긴 한데, 그 중에서도 이 산누에 나방 계열은요, 그나마 좀 볼만해요. 애들의 색깔도 이쁘고 나는 모습도 우아하고. 근데 이 친구들이 꼭 군대 가나 이제 강원도 가면은 이제 막 그 화장실에 붙어 있잖아요. 그러면은 애들이 못 날아다녀요. 바닥에서 철벅철벅 대는 이유가요, 날개가 이렇게 크잖아요. 그러면요, 이 날개에 뭐라 해야 되나, 이 움직이는 폭이 넓어야 되는데 땅바닥에 있으면 그 날개를 이제 가동 범위가 또 짧아지다 보니까 못 날고서는 땅바닥에서 기어다니다 날개 다 찢어지는 거예요. 저희가 받은 이 아이도 실제로는 못 날아요. 날개가 다 상해가지고요. 그래서 못 나는 아이인데요. 이렇게 되면은 거의 100% 죽는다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등에 보면은 그 솜털이 다 빠졌어요. 이 나방 계열들은 나방의 몸에 털이 많은데요. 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이 털이 빠지게 되거든요. 그렇게 되면 애들이 금방 죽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. 이 친구도 아마 제가 보기엔 한 오늘이나 내일 중에 이제 수명의 마지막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한번 만져보도록 할게요. 이 나방이 딱 저희가 이렇게 겉으로 생각하기에는 막 되게 위험한 곤충이고 막 징그럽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. 실제로는 엄청 온순한 곤충이에요. 사람을 공격할 수 있을 만한 능력도 없고요. 자, 얼굴이라도 한번 보여드릴까? 저 앞다리를 왜 들고 있어 얘?
안녕.
독일에서 온 거 아니에요? 나치식 인사법인데? <laughs> 아, 큼지막하다. 이게 사실은 이 사이즈도요 작은 거예요. 자, 위에서 한번 볼게요. 이 옥색 긴 꼬리 산누에 나방이 초여름과 이제 여름 중간에 이렇게 두 번 나오는데, 초여름에 나오는 애들 크기가 이렇게 작고요. 거기 들어가면 너무 야해. 시간이 지나면서 애들이 약간 좀 더 큰 아이들이 나오는데 지금 시기엔 좀 작은 아이들이 나와요. 나는 모습 보면요 진짜 우아해요. 와, 어떻게 이렇게 이쁜 아이들이 있나 싶을 정도로 좋은데 가까이서 보면 좀 거지 같은 게 문제죠. 오. 날개 한번 접어가지고 배도 보여줄 수 있어요? 잠자리 접듯이.
자, 이게 일반적인 나방의 이제 배라고 보시면 돼요. 나방은 몸에 저렇게 가루가 많아가지고요. 저 가루가 이제 뭐 눈이나 입에 들어가면 좀 문제가, 알레르기가 유발된다고 했나? 뭐 그런 경우도 있다고 하는데 실제로 그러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. 이 더듬이가 이렇게 넓게 퍼져 있는 게 수컷이고, 더듬이가 좀 작은 게 이제 암컷이라고도 합니다. 그렇게 구별하시면 되고요. 자, 이 아이는 지금 힘이 많이 없어요. 아무리 봐도 이제 오늘 내일 중으로 다 수명을 다할 아이인데요. 그래도 다하기 전에 짝짓기라도 했을지 모르겠어요. 자, 다시 한번 핸들링하는 거 보여주세요. 사실 이제 강원도나 이제 뭐 펜션을 간다거나 군대를 가면 이 아이들을 많이 발견할 텐데 실제로는 좀 불쌍한 애들이에요. 이 불빛에 날아오면은 그 불빛 주변으로 날아가지 못하고, 그리고 이제 날고 싶어도 이제 그 땅바닥에서는 날 수가 없거든요. 나무에 올라가야지만 날 수 있는 아이들이라서 사람들이 자꾸만 이 친구들을 막 죽이고 발로 밟고 이러는데 그런 경우가 제발 없었으면 좋겠어요. 제가 개인적으로 좀 많이 좋아하는 종이에요. 여름에 시작을 알리는 종이기 때문에 발견이 되면 사람들이 좀 그만 좀 밟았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밟는 사람이 이제 쉬프 새끼일 수도 있어요. 얘네는 번데기방도 되게 신기한데 그 뭐라 해야 되나, 막 그 연두색으로다가 이게 고치를 만들어서 이제 나오거든요. 그 모습도 되게 이뻐요. 애벌레 때도 그나마 볼만하게 생겼고요. 자, 제가 이번 영상에서는요, 이제 이 친구만 꺼내게 되는데요. 다음 영상엔 꼭 왕물결 밤나방 이제 배틀크루저를 데려와가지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많이들 보실 텐데 다들 사랑으로 아껴주시고요. 발견하게 되면은 나뭇가지 같은 걸로 다 이제 그 올린 다음에 이제 좀 나무에 걸어주시거나 아니면 날 수 있게 좀 해주세요. 밟지 마시고요. 자, 영상은 마무리할게요. 감사합니다.